오늘 이 자리에 관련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한나라당 홍준표 의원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예.
김근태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홍준표 의원 잘했습니다. 공개적인 또 칭찬과 격려의 글을 인터넷에 올리셨고요. 요즘 굉장히 격려 응원 메일 전화 많이 받으신다고 들었습니다. 이런 분위기 속에서라면은.
오늘 오마이뉴스는 안 보이네. 아, 아, 예. 절대 이것이 무슨 인기 위주나 그런 측면에서 나온 게 아니고 국적법의 그거 사이에 흠결을 보충을 한다는 겁니다. 만약 이 법의 적용을 받기 싫, 싫을 경우에는 국적을 회복하고 군대 갔다 오면 됩니다. 국적 이번에 포기자들 중에서 공무원, 그리고 국공립대학 교수, 국영기업체 연구원들은 곧 법무부에서 명단을 어, 제시받아서 어, 공개를 합니다. 이것은 개인 프라이버시 문제가 아니고 국적 포기 행위는 행정법상으로 사인의 공법 행위입니다. 공적의 문제에 귀착이 됩니다. 법무부의 그 어느 검사가 프라이버시다. 그래서 내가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. 너는 행정법 책도 안 읽어봤냐. 그래서 아마 그 차관이 다시 지시를 해갖고 아마 명단이 오늘 내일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 낸 세금으로 자식의 병역 면탈에 앞장서는 사람들을 공직에 놔둘 수가 없습니다. 명단을 공개해서 그 자리에서 소위 쫓아내야 합니다. 아니, 오늘 왔다는 게 이겁니다, 이거. 세상에 이걸 명단이라고. 이거는 사본도 아니고 원본도 아니고 저거가 또 만든 거예요. 그리고 또 육 번에는 퇴직한 사람이 공무원으로 기재를 했는지 나 그것도 코미디가 부시더래요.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요구하는 서류를 이런 식으로 보내는 거는 나는 처음 봤습니다. 이게 서류라고 보냈어요. 명단으로서 가치가 있을지 의문스럽습니다. <laughs>
법무부에다 다시 바로 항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?
전화를 하니까 전부 회의 들어갔다고.
김 동글뱅이 동글뱅이 나왔잖아요. 그게 누군지는 확인이 됐어요?
확인만 못했지.
그냥.
저걸 오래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오늘 밤새도록 시달릴 거 아닙니까?
네.
추가 자료 요청했습니까?
이제 요청해야지. 자료 전부를 요구하겠습니다. 사생활 침해나 국가 안전보장 이외에는 자료를 거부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. 병역 면탈 목적을 위해서 국적 포기를 하는 이런 사람들을 감싸주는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. 자료 제출을 거부를 하면 장관을 고발하겠습니다.
이상 끝.